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또 오늘도 또 어김없이 교육날입니다. 주식투자의 마법공식 오늘 55페이지 내용이에요. 그동안 이제 배웠던 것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볼 텐데, 그 전에 이제 왜 주식을 배워야 되는지 약간 자랑하는 자랑인데, 요게 제가 이제 한국경제TV에서 전문가들 이제 실제 모의 투자긴 합니다. 저희는 실제 매매를 할 수 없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대회를 하는 상황인데, 제가 딱 지금 거의 선두급이고요. 지금 6월 1일부터 3일이죠. 6월 3일 시작을 했는데, 지금 현재 수익률은 30%입니다.
와.
저희는 이제 뭐 미수라던가 신용이 레버리지 절대 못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거래할 수 있는 것도 시가총액 좀 높은 종목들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뭐 시가총액 500억 이하나 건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1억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1억 2,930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다 매매를 많이 배워놓으시면은 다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 진폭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와. 네.
진폭 배웠던 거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용해 먹는지 이제 그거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이제부터. 자, 이게 뭐예요? 생애주기 중이에요. 생애주기.
생애 주기.
예. 사람도 우리가 제품, 우리가 이제 뭐 경제학, 경영학 보면 뭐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 이렇게 나와요. 그러듯이 이 제품들도 생애주기가 있잖아. 그리고 주식도 생애주기가 있고 사람도 생애주기가 있어요. 사람도 뭐 영원히 뭐 젊나? 그죠? 사람도 나이 먹으면 팔팔할 때 있고, 지금 우리 예진이 정도면은 이제 한 진짜 좋은 나이지.
죽어요. 네.
예.
시작.
한 요 정도 와 있어 지금.
와.
예, 요 정도 와 있어.
<laughs>
나는 이제 한 요 정도 와 있는 것 같고, <laughs> 나 이제 여기까지 꺾였잖아. 요 정도 와 있는 것 같고, 이제 마지막 이렇게 남아 있겠지 이제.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주식도 마찬가지로 세 번 나눠요. 여기까지 유년기, 성장기, 여기가 뭐라 그럴까? 40대 노년기는 아니지.
노년기.
이 뭔 소리야?
노년기 <laughs>
작년, 작년.
중년, 중년.
꺾였잖아. 이제 꺾인 거야.
그치.
여기가 작년이라고 봐야 되죠. 40에서 50 정도까지가 이거 마지막이지. 사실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보다는 그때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꺾인다 보면 돼. 예, 힘도 꺾이고, 이거 부정할 수 없잖아.
슬퍼요.
뭐 많은 분들이 부정할 수 있어요. 50 정도 넘어가면 기력 딸리는 거는 부정할 수 없잖아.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운동선수도 보게 되면 운동선수는 더 빨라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은퇴하잖아. 예, 그게 이제 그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주식도 이렇게 생애 주기가 있어요. 그 생애 주기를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매매를 하는데 생애주기가 끝나고 이제 정점을 찍고 이제 쇠퇴하는 걸 잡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그 파동을 이제 보여줄 건데, 지난번에 우리 진폭 배웠잖아, 그죠?
네.
네.
예, 그 진폭 여기서 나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그동안에 우리 이제 또 강의를 했던 내용이기도 하지만 또 직원들한테 강의를 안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가는 겁니다. 그럼 우리 생애 주기는 자, 우리가 바닥에서 이렇게 한번 올라와요, 그죠? 그때 올라가서 내려오는 거 그려봤었지?
네.
예.
네.
그리고 진폭이 나오잖아, 그지? 또 올라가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생애 주기는 보통 3단 변신하면 끝나. 거의. 3단 변신은 뭐냐면 요렇게 생애 주기 주파수로 이 진폭으로 1단 변신, 2단 변신, 3단 변신 하게 되면 뭐가 될까요?
끝나요.
병신돼요. <laughs> 이제 변신 다 했잖아. 그러니까 변신 다 해서 이제부터 여기서는 이제 병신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병신되는 거 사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요 우스갯소리 얘기한 건데 주식도 마찬가지로 이 3단 변신이 끝나고 나면 거의 다 이제 진짜로 병신돼요. 그때부터 잘못 잡으면 정말 어마어마한 손실 나. 그래서 절대 우리 연재 잡지 않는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우리가 진짜 피해야 될 건 뭐냐면 주가는 1번 파동 눌림, 2번 파동 눌림, 3파예요. 이게 엘리어트 파동이라고도 해요. 엘리어트라는 사람이 만들었어. 되게 복잡해. 그거 다 공부하려면 뭐 한 두어 시간이면 되긴 되는데 원리를 아는 게 되게 복잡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그냥 간단하게 1단 변신, 2단 변신, 3단 변신인데 1단 변신이 어떻게 끝나고 2단 변신이 어떻게 끝나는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죠. 이거는 엘리어트 파동에서 안 알려줘요. 그 사람도 몰랐나 봐. 안 알려주더라고. 제가 알아낸 건데 어떻게 저는 이제 계산을 하냐면, 자, 여기 이제 요 백지를 보게 되면, 자, 바닥에서 이거는 저는 한 1년에서 한 2년 기간을 봐요. 보는데 바닥에서 우리 진폭 그렸잖아요, 그지? 올리는데 올렸다가 내려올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21선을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야. 21선. 따라서 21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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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잠깐 깨고 이렇게 바로 탁 하고 올라가면 파동이 끝난 걸로 안 봐요.
아,
요 21선을 10%에서 10에서 15% 정도 하락 뚫고 내려와야 돼.
음,
내려오면 그게 더 내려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 이상 깨고 내려오면 이제 1파동이 끝났다고 판단합니다.
음,
그리고 또 올라오겠지.
네.
그럼 또 내려올 거 아니야. 여기서 만약 21선을 안 깨고 그대로 올라가? 그럼 2파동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야. 여기서 깨고 내려와야 돼. 역시 10에서 15%. 왜 10에서 15%냐면 대형주는 어떨까?
적어요.
크게 빠져 안 빠져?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소형주는 크게 빠지잖아요.
그게
그래서 대형주는 10% 이상만 빠져도 1파도 끝난 걸로 보고 21선을, 소형주는 15% 정도 빠져야 1파도 끝났다고 봐요. 그리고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제 맞아 봐봐. 빠져. 빠졌다가 요 하락폭이 있지. 그지? 하락폭의 반 주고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음.
그래서 이럴 때 사면 사망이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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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나요. 한번 이제 그거 내용을 다시 한번 그림 보여줄 텐데 그게 요 그림이야. 그럼 우리가 주식을 사려면은 어디서 사야 될까? 어디서 사면 제일 안전해?
저가 매수.
저가 매수.
그렇지. 어디서 저가면서? 1파동 끝나고 2파 시작할 때.
1파도 끝나고 맞아.
또는 여기서 2파에서 3파 시작할 때. 그래서 1단 변신, 2단 변신, 3단 변신, 급락, 이 하락폭의 반. 여기 매도예요.
음.
매도할 자리에서 매수하면 큰일 나는 거야. 이 그림을 일단 우리가 이 그림을 무조건 외워야 돼. 근데 제가 이거를 계속 강의를 하거든, 사람들한테. 아무리 제가 그동안에 알려줬던 기법에서 나온다 하더라도 3파가 끝난 걸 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나올 때는 뭐가 급소가 나올 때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요거를 한번 볼까? 자, 파동 계산법에 나와요. 뭐 했던 내용들입니다. 파동 1, 2년만 본다. 그리고 대형주는 1, 2년, 테마주는 1년. 1, 2년이라는 것은 대형주는 왜냐면 올라가는 게 장기간 올라가지.
네.
테마주는 어때?
짧게.
빨라요.
굉장히 짧게 올라갔다가 확 급락하고 그래요. 요즘에 가상화폐 알아요?
네.
가상화폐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현재 약간 테마주 같은.
이렇게 돼요.
네.
사람 대중이 몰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 거품이라고 그러지. 나중에 또 뭐 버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그 다음에 21선을 일정폭 하락해야 파동이 끝난다. 대형주는 10% 이상, 중소형주는 15% 이상 하락이다. 이렇게 일단 외워두고 계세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파동을 한번, 이게 파동이 모든 종목에 다 나오는 건 아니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왜 배우느냐? 그 자리에 사지 않으려고. 자, 제가 예전에 실제로 셀트리온 한번 봅시다. 21선만 딱 놓고 봅시다.
음,
자, 여기 보면 봐봐요. 21선을 10% 이상 뚫고 내려라 했지.
네.
진폭을 보면 여기서 어때? 저점 시작했지.
네.
네.
이 진폭이잖아요. 그죠?
네.
자, 10% 뚫고 내려갔어, 안 내렸어?
내려갔어요.
그치.
내려갔어요.
1파 끝난 거야. 오케이? 쉽죠?
네.
근데 이게 여기서 내려오다가 이렇게 바로 쳤다. 그럼 그건 계속 1파야, 그냥. 알겠죠? 1파가 계속 1파더라 보면 되고. 자, 그럼 여기 이제 1파지 깨졌지. 그러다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 2파가 이제 시작이 되죠. 근데 만약에 <laughs> 이거 어렵지. 예. 1파가 여기서 만약에 이날 여기가 이 저점을 깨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는 1파가 아니에요.
아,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1파가 되는 거지.
아,
근데 얘는 이날 저점을 안 깼지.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1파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1파가 되는 거고, 그럼 진폭을 한번 그려보면 배웠듯이 1파가 되고 저점이 어디야? 여기 나오지.
네.
그지?
네.
그냥 또 올라가죠. 여기 10% 깨졌어, 안 깨졌어요?
안 깨져.
여기서 2파가 되는 겁니다.
아,
그지? 그지? 네. 여기 깨졌어요. 10% 깨졌지.
네.
네.
여기서 깨지고 나서 다시 저점을 만들어 가요. 그지?
네.
네. 이게 2파 끝난 거고, 그 다음에 3파가 나오면서 또 급등했지.
네.
예.
네.
그리고 자, 제가 뭐랬죠? 그러면 하락했다가 하락폭의 몇 프로?
50%.
반. 들어올리는 날 매도입니다.
매도.
매도.
만약에 이럴 때 사면 어떻게 되냐고요? 큰일 나는 거예요.
No, God!
자, 1파, 2파, 3파, 하락, 반등, 하락. 이것만 외워두면 돼. 그러면 얘들 보면 이날 팔아야 되는 자리잖아.
네.
우리가 보면 매도 자리가 보이죠?
네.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사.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그래서 제가 이제 종목 상담 많이 하잖아. TV 나가서. 그럼 대부분 이럴 때 사는 거지.
음.
진짜 너무 안타깝지. 이 기본만 알아도 안 사잖아. 주식을 무조건 벌려고만 하면 안 돼.
전쟁할 때 공격하는 것만 배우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방어하는 것도 배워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대부분 분들은 공격하는 것만 배우려고 그래요.
음.
예. 깨지면 사자 안 할 것도 또 배워야 될 거죠. 그죠?